안녕하세요. 남양주사업소장 김가연입니다. 오늘은 조금 아쉬운 인사 말씀드리려 여러분들 앞에 섰습니다. 약 십 개월간의 짧은 소장 생활을 뒤로 하고 본사로 발령을 받게 되었습니다. 함께한 지 얼마 안 된 사원님들도 계시고 개인적으로 배워야 할 것도 더 많다고 생각하는데 정말 아쉬운 마음이 큽니다. 떠나기 너무너무 싫지만 여러분들과의 추억을 마음속에 꼭 묻어두고 소장 직무 아닌 다른 형태의 모습으로 여러분들 열심히 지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동부지사 식구 여러분들, 그리고 특히 남양주사업소 사원님들 하시는 일 모두 모두 잘 되시고 행복한 날들만 가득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했습니다.